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이번 주 패치는 대사막 리뉴얼과 함께 편의성 개선 등이 있는데요. 그럼 4월 17일 패치노트 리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핫타임 또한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평일에는 아이템 지급, 주말에는 아이템과 함께 서버 핫타임이 실시가 되는데요. 서버 핫타임 때는 꼭 자사 진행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은 업데이트 예고입니다. 다음 주 업데이트 예고는 타둠과 대양, 대사막을 제외한 초반 구간의 성장 의뢰와 신규 복귀 모험가 의뢰가 종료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성장 의뢰에 대한 이제 개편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요곳에 대한 거를 제가 진행을 해봤었는데 정말 신규 복귀 모험가 분들에게 이 임무 컨텐츠가 검은 사막에 이런 컨텐츠가 있구나, 아 이거는 이런 식으로 시작해 볼 수 있구나, 이런 식으로 한 번씩 경험해 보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이제 경험해 보면서 아 이것들을 통해서 아 유저분들이 어디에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학습을 하실 수 있겠구나 이렇게 느꼈는데요. 그런데 이제 컨텐츠를 다듬는 과정에서 이 모험가 의뢰를 종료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정비에서 다시 나올 예정이기는 하지만 개인적으로 순서가 좀 바뀐 게 아닌가 싶습니다. 컨텐츠를 다듬는 과정에서 약간의 뒤틀림이 생기더라도 사실 이런 성장 구간 의뢰 같은 경우에는 계속 유지를 하고 추후에 구성이 다 정비가 됐을 때 변경하는 방식으로 가야지, 이걸 종료를 해버리고 재정비가 일주일이 걸릴지 2주일이 걸릴지 한 달이 걸릴지 모르는데 그 사이에 공백 기간은 어떻게 메꾸실 건지 사실 좀 너무 약간 대책 없이 종료를 해버리는 게 아닌가 하는 사실 생각이 들고 좀 아쉽습니다. 다음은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대사막 리뉴얼입니다. 이제 사막 맵을 여시게 되면 사막 모험 가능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대사막 이무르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번 대사막 리뉴얼은 대사막 전체를 즐길 수 있게 몬스터 간 격차를 줄이고 그 다음에 상위 난이도가 추가된 건데요. 이번에 새로 추가된 난이도는 대사막 토르메입니다. 기존에 이제 가문 의뢰를 통해서 사막 개방을 하신 분들은 기존에 계속 하셨던 그런 난이도, 일반 난이도인 이무르라는 곳에 입장을 하게 되고요. 5월 1일 날 00시에 이제 대사막에 강력한 모래바람이 불어온 이후에 새롭게 추가되는 이야기인 R의 시험을 완료하시면 그때 대사막 토르메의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즉 오늘은 새로운 사막인 그 토르메에는 입장하실 수 없고요. 이무르만 진행이 가능하시고 5월 1일 00시 이후에 모래폭풍이 불어온 이후에 이야기 퀘스트를 진행하시고 토르메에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5월 1일 이후에는 이제 사막 난이도를 선택하셔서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대사막에 진입한 상태에서는 사막 난이도를 변경할 수 없다고 합니다. 새로 등장하는 이제 토르메 난이도에서는 이무르보다 몬스터와 사원의 권장 전투력이 높고요. 그만큼 또 획득할 수 있는 보상이 증가되어 있습니다. 움과 쿠툼 그리고 별이 이끄는 곳 임무 이런 것들에서는 난이도에 영향이 없다고 하고요. 이제 낮은 난이도의 이무르 같은 경우에는 사원과 대사원이 기존 사막과 동일한 권장 전투력을 가지고 있고 획득할 수 있는 경험치와 은화는 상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사원을 혹시 완료하신 모험가분들은 이번 패치를 통해서 증가한 경험치만큼 획득할 수 있도록 고급 경험에서와 은화가 우편으로 지급이 되어 있으니 우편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사막이 리뉴얼되면서 정제수 사용 시 증가하는 사막 모험 가능 시간이 40분에서 20분으로 변경이 됐고요. 최대 모험 가능 시간도 10시간에서 5시간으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사막 모험 가능 시간이 절반으로 감소되어 있고요. 그리고 최초로 사막을 진입했을 때, 이제 처음 대사막 입장을 하셨을 때 사막 모험 가능 시간이 1시간으로 조정이 됐다고 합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제 신규 유저분들이 정제수가 풀로 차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이제 1시간으로 바뀌었다고 하니까 이건 너프가 아닌가 <laughs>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막 모험 가능 시간이 절반으로 다 줄었기 때문에 대사막에서 획득할 수 있는 보상이 상향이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획득할 수 있는 에다나 주화와 경험치가 상향 조정되었고, 그 다음에 기술 교본이라든지 망가진 나팔 등 이런 아이템 획득 확률도 2배 증가가 되었습니다. 아크만 사원이 생기면서 많은 발굴러분들이 좀 역차별을 당했습니다. 힘든 대로 힘들고 보상은 보상대로 못 받고 그래서 약간 소외받았었는데요. 이번 리뉴얼을 통해서 그래도 발굴이 조금은 이전보다는 상향이 됐습니다. 발굴에 필요한 행동력이 2배가 증가하면서 에다나 주화와 경험치도 상향 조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상향이 됐기 때문에 몬스터 제압, 발굴에서 획득할 수 있는 전리품 감정하시면 이제 주화랑 룬도 확률이 상향이 됐고요. 사막의 흔적 또한 에다나 주화와 룬 획득 확률이 상향이 됐습니다. 그리고 특히 검은돌 제단이 좀 많이 변화가 됐는데요. 일단 행동력이 2배가 증가됐습니다. 그리고 사원 추가 입장권이 이제 나오지 않게 변경이 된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변경이 됐기 때문에 또 획득할 수 있는 보상이 상향 조정됐다고 합니다.
대사막 리뉴얼이 되면서 몬스터 제압 퀘도 변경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래 속에 묻힌 편지 4번의 경우에는 2000마리 제압 퀘스트였는데 이제 1000마리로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라이텐 생명력 하향 조정, 그렇지만 보상은 상향이 되었고, 보유하고 있었던 사원 추가 입장권과 사원 추가 입장 횟수 전부 다 삭제됐습니다. 이거 거의 근 한 달에 걸쳐서 계속 말씀드린 내용이었죠. 그리고 검은돌 신전에 대한 봉헌 재화와 보답품이 이제 2배로 상향 조정이 됐기 때문에 1회당 봉헌 금액은 88 에다나 주화일 겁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또 추가 사항이 있는데요. 특히 대사막에 입장 중인 캐릭터가 있다면 가문 내 다른 캐릭터로 대사막에 진입할 수 없습니다. 이제 부캐를 통해서 이제 다른 캐릭터를 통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분신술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요것 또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사막에는 다양한 사원들이 있는데요. 요 사막 리뉴얼을 통해서 이제 사원에도 일부 변화가 생겼습니다. 지금 세르트 사원의 경우에는 오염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도록 변경이 됐다고 하고, 후카르 사원과 루이너스 사원은 종료하는 데까지 남은 시간이 추가가 되었고요. 디스테레오 사원은 이제 부위별 이제 파괴 보상이 있었는데 이제 제한 시간 내에 모든 부위를 다 파괴하셔야지 임무가 완료되면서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조금 더 어려워졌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샬라 사원 또한 구조물 배치랑 진행 방식이 변경됐다고 하는데 요거는 <laughs> 직접 해봐야지 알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샬라 알러지가 좀 있어가지고 이거 좀 걱정이 됩니다. 남은 시간 추가가 된 걸 보니까 이거 어려워진 거 아닌가 하는 좀 걱정이 되는데요. 네, 그럼 5월 1일 날 <laughs> 저희 샬라 사원을 저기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사원은 이제 입장 전투력이 조정이 됐고 이무르랑 토르메의 난이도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가장 희소식은 자동 채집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모아시스에서 이제 알려주시기로는 에이드님이 자동 채집 기능이 있지만 아마 그 채집복을 입으면 좀 더 빨리 채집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채집복, 엔트복을 입었을 때 자동 채집 기능을 사용했을 때 소환이 몇 마리가 되는지 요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가패치라고 정말 제가 칭찬을 했었다가 가패치가 아니었던 게 있었죠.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자동 귀환 기능이었는데요. 사막에서 검은돌 신전을 봉헌하다가 강제로 오아시스로 이제 소환이 되고는 했죠. 이 기능이 그래서 그때 삭제되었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캐릭터가 절전 모드로 전환될 동안 아무 행동을 하지 않으면 가까운 오아시스로 자동으로 귀환하도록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절전 모드 기능이라는 게 여러분 있습니다. 절전 모드 기능을 아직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꼭 절전 모드를 이제 메뉴에서 이거 설정하셔가지고 절전 모드를 해놓으시면 이제 시간을 설정하실 수 있으니까 요렇게 대사막에서 혹여나 잠이 드셨을 때 요 기능을 통해 이제 오아시스로 편안히 모셔다 드릴 겁니다. 다음은 휘장 부분입니다. 휘장을 이미 강화를 해버리시면은 이전 시즌에 휘장이 전수가 안 되었었는데요. 이제는 돌파 단계가 4 이상으로 돌파된 휘장에도 전수가 가능하도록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게 불가능한 거를 모르시고 이번 시즌에 이제 신화휘장이나 심연휘장에 미리 이렇게 전수를 해버리신 분이 있었어가지고 이 휘장이 무용지물이 되고 약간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이 이제 다들 곤란해 하셨는데요. 드디어 패치가 돼서 이제 강화된 휘장에도 전수가 가능하도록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메모 기능이라는 편의적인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캐릭터 선택창이나 아니면 장착 장비 미리 보기 화면을 보시게 되면 이제 메모를 입력하세요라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메모는 최대 20글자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부캐들에게 수정을 모아둔다든지 각인서를 모아둔다든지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어떤 캐릭터에 무엇을 넣어놨는지 깜빡하실 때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이 부캐에게 내가 각인서를 넣어놨다. 그러면 이제 각인서라고 메모를 해서 적어 놓으시면 이제 각인서가 모아져 있는 캐릭터다. 이렇게 기억하실 수 있겠죠? 이 편의 기능 활용하시면 조금 더 캐릭터별로 창고 상태를 인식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모험가분들을 위해서 컨텐츠 열림 조건이라는 게 이제 새로 생겼습니다. 메뉴를 누르시게 되면 이 좌측 하단에 모험가 가이드라는 게 또 지난 패치 때 추가가 되었고, 오늘 패치를 통해서는 컨텐츠 열림 조건이라는 게 있어서 이제 메인 퀘스트를 얼마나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하실 수 있는 컨텐츠가 점점 확장이 됩니다. 요거를 보시면은 이제 어떤 거를 하실 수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아시다시피 검은사막 모바일이 동시다발적으로 한꺼번에 컨텐츠를 소화해야 될 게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열림 조건이라는 걸 만들어서 하나씩 할 수 있도록 한 것 같은데요. 저는 이렇게 조건을 만든 게 오히려 더 복잡하게 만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최선이었을까요?
일단 월드 경영의 필요 조건이 바뀐 것은 희소식인 것 같습니다. 지휘소 6레벨까지 만드는데 들어가는 자원이 상당히 많은데 이제는 메인 퀘스트에 정의 핵세마리 제압까지 하시면 월드 경영을 하실 수 있고요. 그럼 그 전까지 모아두신 자원을 통해서 마차 제작을 한다든지 배양을 준비하신다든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필요 조건은 사실 좋은 것 같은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진입 조건은 조금 편하게 만들었지만 그 다음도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차도 조금 과감히 간소화하고 자원도 줄이고 전체적으로 많은 개선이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 캐릭터를 새로 육성하면서 이런 조건들이 되게 많이 걸림돌이 되었었거든요, 사실. 그런데 전부 다 필요 조건이라는 걸 만들어서 더 걸림돌을 많이 만드신 것 같아요. 지금 신규 유저분들이 레드카펫을 깔아드려도 게임을 할 수 있을까 말까 하는 이 상황에 이런 필요 조건이라는 것을 만드셔서 계속 왜 걸림돌을 만드시는지, 허들을 한 개도 아니고 이렇게 수십 개를 만드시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이게 진짜 최선인가요? 지금 있는 것도 조건을 없애야 할 판에 빙판처럼 미끄러져서 앞으로 나가도 시원찮을 판에 이런 걸림돌이라니요. 지금 있는 조건도 다 삭제하셔야 됩니다. 패치 노트 리뷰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무라카 서버분들을 위한 희소식인 것 같습니다. 무라카 서버분들이 드디어 다른 서버분들과 투기장, 태양의 전장, 라모네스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좀 더 매칭풀이 늘어났기 때문에 무라카 서버분들은 좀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균형의 돌 레벨이 300이었는데 400으로 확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언제 <laughs> 400을 찍을지 좀 막막하네요. 오늘은 이렇게 대사막 리뉴얼과 함께 편의성 등의 패치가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새로 등장한 상위 난이도인 대사막 토르메는 5월 1일 토요일 00시 이후에 모래폭풍이 불어온 이후 그때부터 진행 가능하시다는 점. 그리고 꼭 이야기 R의 시험을 완료하셔야지 토르메 난이도를 설정하셔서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